안녕 친구들, 난 디코라고 해. 오늘은 무엇을 배워볼까? 할때, 이면서 블럭을 이용해 재밌는 이야기를 만들어 볼까? 디코가 움직여서 공룡과 만나면 대화를 나눌 수 있게 해보자. 우선 할때 블럭과 움직이기 블럭을 가져와 보자. 움직이기 블럭을 할때 블럭 밑으로 붙여볼까? 위쪽 화살표를 누르면 디코가 위쪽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목록을 열어 선택해보자. 같은 방법으로 오른쪽, 아래쪽, 왼쪽 화살표를 누르면 디코가 오른쪽, 아래쪽, 왼쪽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선택해보자. 네 방향의 화살표를 누르면 디코가 네 가지 방향으로 움직이는 코딩을 완성했어. 이번엔 할때, 이면서 블럭을 가져와 보자. 이 블럭은 디코와 공룡이 만나면 어떻게 할지 결정해주는 코드 블럭이야. 디코와 공룡이 만나면 디코가 말을 할 수 있도록 말하기 블럭을 가져와 붙여볼까? 디코가 친구할까? 라고 말할 수 있도록 목록을 열어 선택해보자. 말하기 블럭을 하나 더 가져와 붙여볼까? 이번엔 디코가 아니라 공룡이 말할 수 있게 목록을 열어 공룡을 선택해보자. 공룡이 좋아라고 말할 수 있도록 목록을 열어 선택해보자. 디코가 움직여서 공룡과 만나면 대화를 나누는 코딩을 완성했어. 잠깐 코딩을 더 해볼까? 랜덤 소리 재생하기 블럭과 배경 설정 블럭을 가져와 밑으로 붙여보자. 재밌는 이야기를 코딩할 수 있었어. 자, 이제 친구들도 할때, 이면서 블럭을 이용해 멋진 이야기를 코딩할 수 있겠지?